과연 이 9대 스펙 중에 무엇이 중요할까요? 기업이 채용 전과정을 통해 확인하고 싶은 것은 딱 한 가지뿐이 없어요. 지금 말씀드린 정보들은 최소한 지금까지 여러분이 성실히 살아왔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인 사실이니까요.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제리 멘토입니다. 학점, 학벌, 토익, 해외 연수, 자격증, 봉사활동, 인턴십, 수상경력, 성형, 이게 말하기도 되게 많은데요. 많이 들어본 단어시죠? 바로 9대 스펙입니다. 여러분들이 최종 합격해서 내일부터 출근하기 위해서 과연 이 9대 스펙 중에 무엇이 중요할까요? 기업이 채용 전과정을 통해 확인하고 싶은 것은 딱 한 가지뿐이 없어요. 입사 후 성실히 일을 잘할까? 이를 판단하기 위해 9대 스펙이 녹아있는 이력서는 정보가 매우 불충분하지만 그래도 기업은 판단을 해야만 하기에 여러분이 언제 졸업했고 어느 대학에서 무엇을 전공했으며 학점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정보들은 최소한 지금까지 여러분이 성실히 살아왔다는 것을 추측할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인 사실이니까요. 따라서 가급적 1년 내외 졸업 시기와 지원 직무와 어느 정도 유사한 전공 및 3.0 이상만 되면 이력서에서는 사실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여기서 약간 좀 여담인데, 제가 만약에 이력서를 본다면 한 10초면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포인트만 딱딱딱 찍고 끝나요. 그리고 가장 먼저 보는 거는 기간부터 봐요. 인사 담당자들은 모두는 아니겠지만 그 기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 말한 부분 중에 있어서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전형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기업에서 교육상 내 전공 이수 내역하고 그 다음에 지원 직무와 관련 있는 대외 활동이 몇 개나 되는지입니다. 즉 제일 중요한 거는 지원 직무와 관련된 대외 활동이지, 이게 되게 많다고 좋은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관련 없는 거 되게 많으면 심사위원이 되게 스트레스 받고 신뢰성을 떨어뜨려요. 왜냐하면 많은데도 불구하고 되게 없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학벌하고 학점의 스펙들을 한번 얘기해 보면, 토익 점수 높다고 영어 잘해요? 토익 점수 높다고 일 잘해요? 그러면 입사하려는 회사에서 와 이런 신문을 배우다니라고 할 만큼 결과가 없으면 사실 해외 연수는 의미가 없어요. 해외 연수를 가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 이상의 배울 수가 없으니까 그걸 더 잘하는 나라 또는 그곳에 가서 배우는 게 의미인데, 막상 그게 없다고 하면 그 해외 연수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인터넷 자격증이라고 치면 나는 웬만한 자격증들은 사실 실무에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봉사활동 열심히 했다고 아 함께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인턴십 최소 6개월 이상? 진짜 보수적으로 보면 한 1년 정도는 해야 어느 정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수상 경력은 누가 다 하는 주체의 상을 받아오면 오 이럴 것 같죠. 성형은 정말 전 이거 좀 이해할 수는 없는데, 이게 만약에 외적으로 중요한 직업이면 좀 이해는 가긴 하는데 저는 진짜 이게 왜 여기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필요 없는 스펙이니까요. 근데 굳이 막 본인이 성형을 하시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이왕 하실 거면 여신 남신이 꼭 되세요. 결국 제가 드리는 현실적인 조언은 아직 대학 입학 전이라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을 꼭 가세요. 근데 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하고 싶고 졸업해도 내가 하고 싶은 일과 연관이 있는 전공을 선택해서 하세요. 그냥 좋은 대학교 간다고 조경에 관심 없으면서 조경학과 가는 건 저는 정말 두 손 들고 말리고 싶어요. 오히려 나중에 더 큰 부담이 되고 어쩔 줄 몰라 해요. 그리고 만약에 대학에 이미 입학했는데 아직 늦지 않았다면 저는 편입도 되게 현실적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때도 절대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전공, 그리고 졸업 후에도 직무로 연결할 수 있는 전공을 선택을 하셔야만 합니다. 대학 입학도 했고 편입도 어렵다면 최선을 다해서 성실히 공부하시고 좋은 학점을 받으세요. 만약에 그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한다는 확신이 없다면 저는 전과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다 하고 나서 의미 없는 스펙을 쌓기보다는 내가 하려는 직무와 연관이 있는 스펙을 쌓으세요. 그리고 이왕 하는 것 최고의 결과를 만드세요. 현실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아무리 그게 뭐야 라고 하기보다는 아 이런 게 있고 실제적으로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거를 이렇게 나가 하고 싶은 것과 연관이 있고 이왕 하는 거 잘하면 되게 좋은 거죠. 조금 더 예를 들어보면 마케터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면 해외 연수를 가더라도 마케팅과 관련 있는 해외 연수를 가세요. 그리고 자격증, 인턴십, 수상 경력 모두 마케팅과 관련 있는 활동만을 하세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어학점수 막 어떻게든 목을 매기보다는 정말 실제적으로 영어를 잘 하려고 노력하시고요. 제가 면접보다 물어봐요. 와, 토익 점수가 굉장히 좋은데 영어 잘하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영어 점수가 높다고 영어를 잘 못하면 그거 정말 의미 없는 거고요. 자연스럽게 영어를 잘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자격시험 점수 당연히 높고 입사 후에도 인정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지금은 글로벌 시대를 넘어서 그냥 영어가 일상화된 시대예요. 따라서 영어는 스펙이 아닌 그냥 당연한 시대가 되었고요. 말이 돼야 일을 하죠. 그리고 봉사활동은 제발 스펙 쌓기로 하지 마세요. 이거 서로 상처받아요. 회사에서도 근무할 때 이제 회사에 들어가시면 그 봉사 포인트 같은 게 있어요. 왜냐하면 회사는 사회적인 기여를 해야 되니까.
대다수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제발 주도적으로 의미 있게 좀 하세요. 그래야 나도 배우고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죠. 고만고만한 스펙은 진짜 탈락이니까 제발 뭘 하나를 하더라도 일관성을 가지고 굵게 하세요. 이력서를 읽고 나서 와, 지원 직무에 많은 것을 했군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그 다음도 읽어보고 싶고 점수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드린 이야기는 상장사에서 이력서만을 판단을 할 때 보편적인 내용이니까 공기업 그리고 대기업 중에도, 대기업이라고 다 안 좋아요. 대기업 중에도 문화가 좋은 기업은 소위 학벌 같은 거는 잘 안 보고요. 전공 평점에 여러 가지 행동들이 실제적인 경험을 잘 쌓았는지를 매우 중요시합니다. 굉장히 practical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실제적으로 봐요. 그러니까 좋은 기업이겠죠. 또한 인적성 검사를 보는 기업의 서류 합격률은 한 80% 이상이 돼요. 즉 100명이 보면 80명 정도는 합격한다는 얘기고요. 인적성 검사를 보지 않는 기업은 한 30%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10명 정도 지원하면 한 3명 정도 합격을 하죠. 그러니까 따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고 싶은 기업들은 대부분 이제 공기업을 포함해서 인적성을 다 보잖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더운데 여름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아무리 긴 싸움인 것 같지만 1년이면 사실 다 끝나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고 저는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안녕.